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달맨 이정덕입니다. 자꾸 배실배실 웃음이 나오네요. <laughs> 인트로 영상은 여러분들이 27일차 영상 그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쓸 때와 에어팟 프로를 쓸 때의 마음가짐, 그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그냥 인트로 찍어봤습니다. 달밤에 뛰고 와서 힘드네요. 오늘 30일차 영상은 제가 어떻게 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그냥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30일 동안 쓴 후기, 뭐 장단점 뭐 이런 거 정리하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많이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제가 그동안 영상으로 쭉 정리를 해왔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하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앞으로 블루투스 이어폰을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싶은 영상을 만들어야겠다 싶었습니다. 저는 에어팟 프로 한 달 리뷰했었죠. 그리고 갤럭시 버즈 플러스 한 달 리뷰했었죠. 그리고 에어팟 1세대로 1년 조금 넘게 썼습니다. 뭐 그 정도 써본 제가 블루투스 이어폰을 여러분들 앞으로 사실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될까요? 뭐를 생각해서 어떤 제품을 사야 될까요? 이런 거를 말씀드리면은 너무 주제가 넘나? 괜찮을 것 같지 않으세요? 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번 영상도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 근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다고 해서 이미 버즈 플러스나 에어팟 프로를 사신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 영상 안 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에어팟 프로 없어도 갤럭시 버즈 플러스 영상 보신 분들 많잖아요. 갤럭시 버즈 플러스 없어도 갤럭시 버즈 플러스 영상 보신 분들 많으니까 이 영상도 안 끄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혹시 몰라요. 도움이 될 수 있을지도.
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일단 전면에 저희가 썸네일에 있겠죠? 네, 전면에 제가 내세운 그 이어폰은 원래 언급할 계획이 없었습니다. 없던 이어폰인데 촬영하기 전에 국밥 한 그릇 먹고 있었는데 그때 갑자기 인터넷에 루머로 퍼졌더라고요. 이 이어폰을 삼성이 개발 중이다 라는 루머가 퍼져서 어떻게 언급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그런 루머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삼성이 지금 피트니스용 블루투스 무선 이어폰을 개발 중이다 라는 루머를 들은 적이 있는데, 이번에 그 루머로 퍼진 빈이라는 이어폰이 방수 기능이 있다고 하는 걸 보니까, 아니 있을 수도 있다고 하는 걸 보니까, 그 피트니스 이어폰을 개발 중이었다는 그 루머가 그 루머의 주인공, 그 주인공 이어폰이 빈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빈에 관한 거는 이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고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셔야 될까요? 선택지를 한번 생각해 보죠. 일단 삼성에서 개발 중이라고 하는 빈, 그건 뭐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요. 그 다음에 전통적인 에어팟, 그 다음에 이제 커널형 이어폰들 있죠. 에어팟 프로, 그리고 갤럭시 버즈 플러스 있고, 그리고 전작인 갤럭시 버즈, 그리고 앞으로 나올 예정인 노캔 달린 AKG 무선 이어폰, 그리고 노캔이 빠져서 나올 예정인 에어팟 프로 라이트, 이런 선택지들이 있습니다. 네, 일단 이 버즈 플러스, 한 달 동안 버즈 플러스를 써본 저 한달맨은 이 버즈 플러스는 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안 쓸 것 같아요. 제가 인트로에서도 그냥 장난삼아 이걸 던졌는데 안 쓰겠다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이유는 언제나처럼 뒤에 얘기하면 얄미우니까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약속해요. 아, 약속해. 이거 왜 이래. 오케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블루투스 이어폰을 사려고 하실 때 고려해야 할 첫 번째 항목, 착용감입니다. 저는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이 버즈 플러스를 쓰면서 착감이 좀 안 맞는다. 처음에는 진짜 안 맞았고요. 한동안도 안 맞았어요. 지금도 안 맞습니다. 이때처럼 아프진 않지만 지금도 한 1시간 넘게 쓰면은 귀가 좀 아파오기 시작해요. Small ear tip, small wingtip을 써도 귀가 아픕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이걸 쓰면서 느껴보니까 아니다. 그 전에도 제 귀가 작은 편인 건 알고 있었어요. 제가 커널을 쓰더라도 다 웬만하면 스몰 사이즈 썼거든요. 그래도 이렇게까지 아프진 않았어요. 에어팟 프로도 제가 쓰면서 아프다고 한 적은 있어요. 한 6시간 정도 쓴 날이었나? 그렇게 귀가 아프다고 했었는데 얘는 그게 아니었어요. 그냥 1시간만 써도 귀가 아픈 거예요. 이건 제가 귀가 작은 편이라 그렇습니다. 그리고 댓글로도 귀가 작으신 분들, 뭐 그런 분들 버즈 플러스가 안 맞는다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치만 오히려 반대로 버즈 플러스가 귀에 잘 맞는다, 이거만큼 편한 이어폰이 없었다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셔서 이거는 개인차가 조금 있는 아이템입니다. 저처럼 귀가 작으신 분들에게는 안 맞을 수도 있고요. 오히려 또 어떤 분들에게는 너무 편한 이어폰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버즈 플러스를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 지인분들이 아마 버즈 플러스는 뭐 없으시더라도 버즈는 갖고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버즈라도 한번 이렇게 귀에 한번 써보시고, 아니면 뭐 오프라인 샵 가서 버즈 플러스 한번 착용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그 선택지에서 날릴 애들 한번 날려보죠. 일단 재용이 형 죄송합니다. 버즈 날리겠습니다. 버즈는 버즈 플러스가 나온 이 시점에 굳이 구매를 해야 될 품목인지 잘 모르겠어서 빼겠습니다. 가격을 따져보더라도 버즈 플러스가 2만원 더 비싼 건데 이게 쿠폰 쓰면은 어차피 99,000원에 살 수도 있고, 지금 또 솔직히 정가 주고 사시는 분들 많지 않거든요. 훨씬 싸게 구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굳이 버즈를 남겨둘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빈. 빈은 일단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거고, 그래서 운동을 진짜 좋아하시고 그런 분들 아니라면 일단 날리는 게 맞는 것 같고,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요. 계속 기다릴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에어팟, 에어팟 프로, 버즈 플러스, AKG 노캔, 그리고 에어팟 프로 라이트, 이렇게 5개가 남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선택지들을 또 한번 반으로 뚝 자를 수 있는 게 노캔입니다. 일단 에어팟이랑 에어팟 프로 이런 거는 일단 오픈형, 커널형은 알아서 구분하세요. 잠깐 말씀드렸으니까 노캔으로 이제 한번 반으로 잘라볼게요. Noise canceling. 일단 저는 에어팟 프로로만 noise cancelling을 써봤습니다. 소니 걸로도 써봤는데 그거는 욕 많이 먹은 영상이라서 <laughs> 언급을 하기가 좀 애매하고요. 에어팟 프로만 써봤다고 할게요. 에어팟 프로 노캔은 맨 처음엔 되게 좋았어요. 신선하고. 그렇지만 저는 며칠 못 갔습니다. 일단 이압이 오는 게 저는 불쾌했고 제 귀에 맞지 않았어요. 그래서 노캔을 안 쓰게 된 것도 있고, 노캔이 맨 처음에 들으면은 와, 신세계다 할 수 있어요. 진짜 이 소음이 없는 곳에서도 끼면 갑자기 싹 하면서 제가 진짜 우주에 막 떠다니는 느낌 나거든요. 근데 그게 다예요. 근데 그 뽕맛을 딱 느낄 때, 이거 저희가 홈쇼핑 하거나 이런 거 있죠. 딱 어머 이거 진짜 필요한 거야, 너무 사야 돼 딱 하는데 사고 나서 딱 일주일 뒤에 딱 안 보는 거. 집에 철봉 사놨는데 일주일 뒤에 딱 빨래거리 써버리고 이런 경우 많으니까 그렇게 되지 않게 혹하지 말라. 저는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에게 과연 노캔이 필요한 기능인가 라는 그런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필요하신가요? 제가 버즈 플러스를 하면서 찍었던 3일차 영상이 노캔이 없는 버즈 플러스를 산 나는 과연 호구일까? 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 여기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호구 아닙니다. 저는 노캔이 필요가 없어요. 근데 정말 필요하신 분들도 계세요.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시는데 진짜 그 소리가 거슬리시는 분들, 그런 대중교통의 노이즈는 노이즈 cancelling이 확실히 잘 잡아냅니다. 근데 웬만한 커널형 이어폰들이 차음이 좋아요. 특히 버즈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잠깐 껴볼까요? 아예 이 earbud 자체가 귀를 아예 막아버려요. 그냥 커널로 막는 수준이 아니라 earbud 몸체도 같이 귀를 막아줘가지고 차음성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노캔이 없어도 되겠더라고요. 진짜 지하철에서 막 그렇게 안 거슬려요. 안내방송도 심지어 잘 안 들리니까요. 웬만한 커널형 이어폰 다 그냥 노래 이렇게 귀에 꽂고 노래 틀면 안내방송 듣기 힘듭니다. 그래서 노캔이 과연 나한테 꼭 필요한 기능인지 한번 따져보는 게 좋지 않나. 이제 노캔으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일단 AKG 노캔 이어폰, 이거 관심들 되게 많으시죠? 기다리세요. 이건 뭐 제가 <laughs> 아직 안 나왔으니까 기다리세요. 근데 특히 나는 노캔이 꼭 필요한데 갤럭시를 사용하고 있다, 뭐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고 있다 이러시면은 기다려보세요. 기다릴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노캔이 필요 없다 싶으시면은 뭐 AKG 노캔 무선 이어폰은 그냥 뭐 일단 제껴놔도 될 것 같고요. 아이폰인데 노캔 필요하시면은 AKG 굳이 기다리실 필요 없겠죠? 에어팟 프로가 있는데 에어팟 프로로 가십시오. 이제 노캔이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갤럭시 버즈 플러스 좋습니다. 이거는 뭐 갤럭시 유저나 아이폰 유저나 다 괜찮으실 거예요. 다만 착용감이 나에게 맞을 때. 근데 껴봤는데 착용감이 좀 별로다, 안 맞는 것 같다 싶으시면은 AKG 노캔 무선 이어폰 한번 기다려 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죠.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운동하시는 분들이 신경 쓰실 만한 거는 일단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땀에 강한지, 그리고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이 얼마나 자연스러운지. 일단 땀에 관한 얘기를 해볼게요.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저는 땀에 강합니다 이런 말은 하더라고요. 근데 공식적으로 뭐 이렇게 인증받은 방수 등급은 없습니다. 반면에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방수 등급을 갖고 있죠. IPX4등급의 방수 등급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나는 방수 등급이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 그 중에 아이폰 유저분들 계시면은 에어팟 프로 선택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갤럭시 유저분들인데도 방수 등급이 필요하다, 방수 등급이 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처음에 말씀드린 빈 한번 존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나쁠 수도 있나? <laughs> 이게 근데 상당한 인내심이 필요하겠죠. 막 한 언제 나올지 모르는 거니까 막 30년 뒤에 막 개놈의 새끼야 나온댔잖아 <laughs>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하면서 하면 곤란하니까.
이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주변 소리 듣기 기능. 이거는 제가 한 달 동안 버즈 플러스를 쓰면서 라이딩도 해보고 자전거도 타보고 조깅도 해봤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영상으로 담지 않은 것들, 맞아, 배달도 해봤구나. 배달도 해봤고. 근데 되게 애매해요. 일단 그냥 주변 소리 듣기 기능만 놓고 보면은 에어팟 프로가 훨씬 낫습니다. 이거 에어팟 프로는 바람 소리가 엄청 자연스럽게 들리고요. 버즈 플러스는 진짜 1단계만 놔도 바람이 내 쪽으로 불기 시작하면은 그냥 계속 바람 소리가 이렇게 좀 거슬리게 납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말씀드린 적 있죠? 주변 소리 듣기 기능, 이 갤럭시 버즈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단계를 높이더라도 뭔가 사람이랑 말하는 게 단계에 비례해가지고 막 엄청 커지지가 않아요. 주변 소리, 말 그대로 주변 소리 자체는 커지는데 다 같이 커지니까, 그러니까 주변 소리가 이만큼 커질 때 사람 말소리가 이만큼 커진 거면은 사실 더 안 들리게 되는 거겠죠. 약간 이런 느낌이 나요. 근데 에어팟 프로는 그렇진 않습니다. 그냥 되게 자연스러워요. 이 버즈 플러스에 비해서는 훨씬 자연스럽고 쓸만한 기능입니다. 조깅이나 뭐 라이딩 같은 걸 즐기시는데 나는 무선 이어폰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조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이 좀 귀에 거슬릴 수가 있어서 그걸 안 하면은 또 차음성이 너무 좋아서 좀 위험할 수도 있고요. 자, 다음 아이폰 유저분들. 아이폰 유저분들 중에 커널형을 써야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에어팟 프로는 가격이 좀 세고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살만한데 뭔가 애플 게 아니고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고민이 되실 텐데, 일단 제가 이 갤럭시 버즈 플러스랑 아이폰 11 프로를 연결해서 한번 며칠 써본 적이 있습니다. 며칠 써보면서 느낀 건데 호환성 괜찮습니다. 웬만한 게 아니라 뭐 그냥 거의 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갤럭시에서 에어팟이랑 에어팟 프로를 쓸 때를 생각해 보면은 그때 진짜 힘들었는데 뭐 그거에 비해서 뭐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아이폰에다 쓴다? 괜찮아요. 호환성 괜찮고 안정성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이폰 유저인데 오픈형은 싫고 커널형이 필요하고 근데 에어팟 프로는 비싸고 고민이 된다 싶으신 분들은 갤럭시 버즈 플러스 가십시오. 허락하겠습니다. 이제 다른 것들은 다 말씀드린 것 같으니까 버즈 플러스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건 버즈 플러스 컨텐츠잖아요. 일단 저 한달맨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이런 사람입니다. 에어팟 1년 써봤고 에어팟 프로 한 달 써봤고 버즈 플러스 한 달 딱 써봤습니다. 에어팟 프로도 사실 한 달 넘게 써봤어요. 한 두세 달 써본 거죠. 그런 상태에서 버즈 플러스에 대한 만족감을 얘기해보라고 하면은 저는 높다고 말할 겁니다. 꽤 높아요. 되게 괜찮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연결성. 연결 안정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 웬만하면 안 끊겨요. 끊김은 잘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만원 지하철에서 되게 지직거리는 게 심했던 적은 있는데 그래도 끊기진 않더라고요. 이게 에어팟 프로를 쓸 때나 에어팟을 쓸 때랑 비교하면은 되게 양반인 거예요. 그런 애들을 쓰면은 진작에 끊겼을 텐데 대로나 이런 데 다닐 때도 웬만하면 지직거리는 것도 되게 적었고요. 되게 괜찮게 사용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끊기시는 분들 계시죠. 특히 막 출근이나 퇴근길 아니면 딱 특정 구간, 내 동선 안에 있는 특정 구간에서 딱 끊길 텐데, 그렇게 끊기는 거는 아직까지는 블루투스 이어폰의 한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연결 안정성 좋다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배터리. 배터리야 뭐 익히 들어서 아시죠? 깡패입니다. <laughs> 진짜 깡패예요. 제가 배터리 테스트한 영상도 있거든요. 이게 11시간 한 2, 30분 정도 사용했어요. 삼성에서는 11시간이라고 공식적으로 말했지만 약간 보수적으로 말한 것 같고, 제가 댓글로도 이야기를 받았습니다. 뭐 다른 분들이 하셨을 때도 11시간 조금 넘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이어버드만으로도 11시간을 재생할 수 있다는 거. 연속 재생이에요, 여러분. 이게 진짜 미친 건데 그냥 하루 종일을 귀에 꽂고 있어도 다 쓰기가 힘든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11시간 동안 연속으로 그냥 노래 듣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블루투스 이어폰의 배터리 수명이 되게 짧잖아요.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는 2년 지나면은 뭐 80%가 떨어진다, 그래서 막 무조건 갈아야 된다, 막 에어팟 시리즈 막 이런 얘기도 하죠. 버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그냥 여러분들이 1년 좀 넘게 써서 50%가 됐다고 쳐봐요. 근데 원래 연속 사용 재생 시간이 약간 5시간, 6시간 이런 친구들은 2.5시간이나 3시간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1년이 지났는데 그렇게 돼버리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근데 버즈 플러스가 만약에 1년 뒤에 50%가 됐다, 배터리 용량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래도 5.5시간 재생이에요, 연속으로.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냥 단순한 연속 재생 시간을 따지는 게 아니라 블루투스 이어폰의 수명을 늘렸다고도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건 굉장한 장점입니다. 이 깡패 같은 배터리, 버즈 플러스의 최대 장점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서비스. 서비스에 대해서 말을 해볼게요. 버즈 플러스의 서비스. 일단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삼성이 확실히 괜찮죠. 사과놈들 하는 짓거리 보다가 <laughs> 아, 우리 재용이 형 하는 거 보면은 진짜 괜찮아요. 이 형 진짜 괜찮은 형이야. 그 맛에 삼성에 와버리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뭐 이어버드 담당자님은 특히 제가 진짜 존경을 하는데 몇 번 shout out 했죠? 네. 항상 답변 모든 거 친절하게 달아주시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뭐가 됐으면 됐다, 나왔다, 뭐 무슨 내용, 무슨 내용, 무슨 내용 개선했다, 이런 거는 어떤 시기로 때문에 아직 힘들다, 이런 것들 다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십니다. 반면에 이런 놈들도 있더라고요. 뭐 나 혼자 나온지도 몰라? 그냥 <laughs> 나왔대요. 뭐 나왔을 때 뭐 하면 뭐 알아서 다운도 돼요. 알아서. 그 핸드폰 쓰지 않으면 받지도 못하고 유저들이 알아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런 거 검사하고 있고, 유저들이. 걔네는 아무 말도 안 해주잖아요, 사과놈들은. 근데 우리 삼성은 어때요? 사과폰, 애플 핸드폰 쓰시더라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심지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되게 서비스 차원이라고 해야 되나? 서비스, 그냥 제품을 즐길 수 있는 그 질을 모든 이용자들에게 제공하려고 하는 그 마음, 뭐 뛰어난 AS, 삼성 기사분들, 엔지니어분들 실력도 뛰어나고, 그냥 무조건 저는 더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음질이랑 통품. 음질과 통품은 그냥 간단하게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이 버즈 플러스의 음질과 통품이 에어팟이나 뭐 에어팟 프로 그런 에어팟 시리즈에 비해서 그런 것들과 비교를 할 때 어느 게 더 막 절대적인 우위에 있다고 말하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말하기가 힘들어요. 이거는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도 많이 언급을 했고 테스트한 영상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봐주시는 게 조금 더 빠를 수도 있을 것 같고, 제가 지금 여기서 그걸 설명하고 있으면은 이 영상이 한 1시간짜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영상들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냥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것들에 비해서 꿀리지 않을 정도로 좋다, 꿀리지 않을 정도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디자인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디자인은 일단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은 에어팟 시리즈, 버즈 시리즈 이런 것들에 대한 디자인은 많이 보셔서 알겠죠? 이 버즈 플러스 디자인이 맨 처음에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근데 버즈를 보고 보니까 확실히 예쁘더라고요. 터치패드가 일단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색인 게 되게 좋고, 근데 그냥 꼈을 때 저는 솔직히 콩나물이 더 낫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하얀 게 이렇게 딱 이렇게 껴져 있으니까 솔직히 저는 조금 그냥 어색해서 그런 건 아니고 제 취향이 아닌가 봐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콩나물 있는 디자인을 더 좋아하는데, 그리고 쓰기가 더 편합니다. 이 디자인이 편리함과 바로 직결이 되는 문제죠. 이걸 이렇게 뽑을 때는 그냥 뽑으면 솔직히 왼쪽 귀는 제가 그냥 뽑을 때 진짜 아플 때가 많아요. 많이 썼을 때는. 근데 이거는 무조건 이렇게 돌려서 뽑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서 뽑으면 좀 덜 아픈 건데, 근데 에어팟 시리즈는 그냥 이렇게 코나리가 있어갖고 되게 편리하게 쓰잖아요. 그런 건 되게 좋습니다. 근데 이 디자인의 장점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에어팟 시리즈는 콩나물이기 때문에 뭔가 이걸로만 할 수 있는데, 이건 터치패드랑 이 진동을 두 가지 할 수 있어갖고 조금 더 많은 기능, 다양한 기능을 여기다 담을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마른 수건님 같은 경우에는 이 버즈 플러스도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분은 워낙 삼엽충이셔서 그런가? <laughs> 버즈 플러스 되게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저도 뭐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레드 보여드린 적 있죠. 레드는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 <laughs> 진짜 여기 갖고 와서 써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요. 이 레드를 보여드리지 못한다는 점이. 레드 진짜 예뻐요. 레드는 진짜 미쳤습니다. 일단 안에도 투톤으로 이렇게 뽑아갖고 진짜 레드는 진짜 영롱해요. 그리고 주변 소리 듣기 기능 이런 거는 에어팟 프로랑 비교하면은 뭐 당연히 에어팟 프로가 승리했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한 게 어떻게 도움이 됐나요? 제가 이렇게 쳐내라고 쳐내라 이렇게 할 때 쳐낸 게 마음에 드셨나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저도 뭔가 제품을 살 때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그런 성격이라서 끝까지 되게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한달맨도 하게 됐고, 어쨌든 일단 오픈형 커널형 따질 때 커널형 싫다 하신 분들은 버즈 플러스, 오시면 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폰 유저인데 커널형이 쓰고 싶다, 근데 에어팟 프로는 가격이 세다 싶으신 분들 버즈 플러스 와도 괜찮습니다. 근데 갤럭시 유저분들 중에 뭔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버즈 플러스를 쓸지 에어팟 시리즈를 쓸지 고민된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유경험자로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거는 육체적 스트레스를 덜 받냐 정신적 스트레스를 덜 받냐 뭐 이런 차이인 건데, 일단 갤럭시 유저분들이 에어팟을 쓴다? 정신적 스트레스가 엄청날 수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은 핸드폰과 연결되어 있을 때 그 존재 가치가 있습니다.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되게 자주 끊길 수가 있어요. 호환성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그걸 쓰면은 정신적 스트레스가 상당할 수 있습니다. 이어폰으로서의 뭔가 기능을 못하게 되는 거죠. 자꾸 연결이 끊기니까. 근데 버즈 플러스를 가셨다? 뭐 일단 제 기준에는 착감이 안 맞아서 불편하고요. 그리고 뭐 주변 소리 듣기 같은 것도 뭐 한 2단계만 키고 자전거 타보셔도 되게 짜릿한 그런 육체적 고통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끼고 뺄 때 불편해요, 조금. 에어팟 시리즈에 비해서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육체적 스트레스에 한몫할 것 같고, 그래서 한번 이거는 본인이 한번 따져보세요. 나는 육체적 스트레스에 강한 사람인가? 정신적 스트레스에 강한 사람인가? 이런 거를 생각해 보시면은 답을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끝나기 전에 제가 이게 지금 생각이 났습니다. 이 갤럭시 버즈 플러스의 깡패 같은 배터리와 더불어서 에어팟 시리즈와 비교할 때 엄청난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 미친 소재라고 해야 되나? 이게 제가 이렇게 몇 번 떨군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여기서 좀 이렇게 심하게 딱 떨구고 그렇게 된 적이 있는데, 에어팟 프로나 에어팟 시리즈 같았으면은 진작에 막 여기저기 까지고 박살났을 그런 높이고 그런 강도였는데, 버즈 플러스를 딱 보니까 멀쩡한 거예요. 이 소재가 에어팟이랑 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미쳤습니다. 이거 기스가 진짜 잘 안 나더라고요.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떨궈도 막 엄청 지가 튕겨요. 여기서만 튕겨도 막 추진력을 얻나 봐요. 그래서 엄청나게 기스도 많이 가고 그러는데, 버즈 플러스는 딱 떨구면은 심하게 구르지도 않고 뭐 딱 찍혔을 때 찍힘도 별로 없고, 이거 진짜 큰 장점입니다. 이게 지금 생각나 버렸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엄청난 정보인 거예요. 떨궈도 에어팟 프로보다 훨씬 스트레스 덜 받습니다. 이것도 정신적 스트레스로 갈 수 있겠네요. 떨궜을 때 에어팟 프로는 정신이 <laughs> 너무 마음이 너무 아프고 그 비싼 거 떨구면 마음이 없. 근데 심지어 뚝배기가 잘 깨지고, 얘는 에어팟 프로보다 뭐 어떻게 하면은 반값에도 살 수 있는 건데 떨궈도 별로 마음 별로 안 아프고 뭐 찍힘도 별로 없고 이런 거. 오케이, 이 정도면은 오늘 할 얘기 다 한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뭐 딱 그냥 진짜 뭐 삼성전자 영업사원답게 한마디만 하자면은, 착용감만 맞으면은 버즈 플러스는 웬만하면 좋을 겁니다. 이거는 웬만하면 좋은 블루투스 이어폰이에요. 이제 진짜 끝났네요. 오늘 말 되게 길게 했네요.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제가 정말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야, 갑자기 왜 이런 분위기야. <laughs> 갑자기 왜. 한 달 후기도 잠깐 말씀드릴게요. 그냥 네, 이번 갤럭시 버즈 플러스 컨텐츠를 하면서 또 많은 분들의 사랑을 제가 받았죠. 칭찬도 많이 받았고요. 저희 기획맨이 엄청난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에 대한 언급만 있었는데 항상 뒤에서 힘써주시는 우리 기획맨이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한 달 영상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도 알아봐 주시면 좋겠고요. 이번 한 달은 솔직히 다른 컨텐츠 할 때보다 훨씬 길었습니다. 짐벌 같은 거 할 때 편의점 알바하고 있었고, 뭐 다른 거 이것저것 하고 있었고, 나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는 학기 중에 했고, 근데 이 버즈 플러스는 완전 여기다 그냥 딱 쏟아 부어본 거거든요. 진짜 잠도 거의 뭐 엄청 줄여가면서 했죠. 잠 못 자는 날도 많았고 그렇게 하면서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어떻게 길었습니다. 뭔가 이상했어요. 근데 왜 갑자기 왜 그러지? 30일 빨리 끝나면 좋겠다 싶었는데 막상 끝나려니까 좀 아쉽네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한 달이었고요. 제가 다음에는 어떤 이어폰으로, 아니 이어폰 이제 안 할 거 안 하고 싶고, 제가 다음에 어떤 제품으로 돌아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때까지 뭐 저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저가 아닙니다. 다음은 제가 할 게 아니라 다른 분이 다른 제품을 리뷰해 주실 거예요. 그런 것도 지금 저희 다 같이 머리 싸매고 머리 맞대고 고민하고 있고요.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그런 것들 많이 고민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한달맨 채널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칠게요. 지금까지 한달맨 이정덕이었고요. 한 달 동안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